검암역로열파크씨티푸르지오 일 단지 현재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오 평형은 사억 천이백오십만 원, 이십구 평형은 사억 팔천백구십만 원, 삼십삼 평형은 오억 천구십만 원, 삼십구 평형이 육억 이천사백만 원부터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퍼펙트 입지, 검암역로열파크씨티푸르지오 평형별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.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.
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. 검암역로열파크씨티푸르지오는 단지 앞 아라뱃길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 드림파크 야생화공원 등 공원이 많이 위치한 숲세권 입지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. 자차로 오 분에서 칠 분 거리입니다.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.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에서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칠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. 단지와 가깝게 한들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에 있고 중학교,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
국내 최초 리조트 도시 검암역로열파크씨티푸르지오는 총 사천팔백오 세대 대단지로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아름다운 조경과 역대급 커뮤니티 센터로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검암 최고부동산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